둥, 둥. 그죠? 두 번째 패턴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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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그죠? <laughs> 이렇게 요 두 가지 패턴이 나온다. 지금 일 번 패턴이죠. 그러면 우리가 공부한 대로만 대응을 하면 수익을 얼마든지 낼 수 있는 거예요. 분명히 공략 타이밍 나옵니다. 지금 이평선의 흐름들도 잘 보세요. 또 우리 막 이러한 종목들 수익 냈던 거, 얘는요 플러스 알파 다른 매매 패턴으로 잡는단 말이에요. 이거를 오프라인 오시면 다 배울 수 있다. 공략 타이밍 나옵니다. 넥스틸 놓치시면 요것도 바보 소리 듣는다. 자, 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어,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유월 이십일일 장이 끝났고요. 한 주 동안 너무나도 많은 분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어, 날이 좀 더우니까요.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매매 이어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이제 주말에 어, 수상한 종목들 좀 영상 좀 보시고 다음 주에 이제 대응하실 수 있게끔 어, 영상을 좀 켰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수익을 낸 종목들이 꽤 많죠. 음, 지에스 글로벌 상한가 진입을 했고요. 지에스 글로벌, 그죠? 그리고 오전에 함께 들어갔던 포스코 인터내셔널 십삼 퍼센트대의 급등이 좀 나와 주었고요. 그죠? 거기에다가 재룡산업 마찬가지로 상한가 달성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공부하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기 때문에 수익이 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 요방에 보시면 이렇게 오늘, 어, 오늘 수익 난 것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아, 스카이무스 테크놀로지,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시스 우리가 공부한 것들이죠. 어, 해성 에어로 로보티스 이십일 날, 유월 이십일 날 들어갔어요. 오늘 또 급등 나왔죠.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 오늘 들어갔죠. 오늘 시초가에 들어갔습니다. 자, 고려시멘트 공짜라고 말씀드려서 시초가에 무조건 잡으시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풍산 마찬가지로 이십삼 퍼센트의 상승, 그리고 미래산업 이십이 퍼센트의 상승을 우리가 만들어낸 종목들이에요. 어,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은 이렇게 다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어, 지에스 글로벌 상한가 갔습니다 하고 이제 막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죠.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 함께, 어, 수익 내면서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 들어오시잖아요. 여러분들도 들어오시면 되세요. 여기에서 이제, 어, 저 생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어, 참여하시면 하실 분들은 영상 말미에 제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오픈방으로 입장하시고요. 백 퍼센트 무료방이니까 무료방에 오셔서 공부하시는데, 예, 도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어떠한 섹터를 좀 살펴볼 거냐 그러면요, 몇 가지 종목들만 좀 살펴볼 거예요. 뭐예요? 바로 항만 적체 심화, 그죠? 항만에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해상이죠, 해상. 항만 적체 심화가 되면서 컨테이너 뭐예요?
컨테이너 인어, 어, 수주의 기회가 오고 있는 종목들이 있더라. 어, 그래서 중동 지역에서 자꾸 지금 현재 어땠습니까? 중동 지역에 리스크가 고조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해운주들은 강세를 보여줄 것인데 이미 자리를 만들어 놓은, 그죠? 자리를 만들어 놓은 종목들을 우리가 공략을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래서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지금서부터 좀 살펴보면서 월요일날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는 어, 종목들, 그리고 오픈방으로 입장을 하셔가지고 오픈방에서 함께 공부하실 수 있는 종목들 지금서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대한해운이 되겠습니다. 대한해운. 자, 여러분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아니, 어, 이제 항상 여러분들이 이 주식, 이 종목을 보실 때에는 뭘 봐야 돼요? 내가 삼 년을 들고 갈 거다, 오 년을 들고 갈 거다, 십 년을 들고 갈 거다, 이게 아니라고 하면 단기적인 대응 전략을 빠-, 짜실 텐데, 단기적으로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세력들이 현재 이 종목 안에 들어가서 작업을 하고, 해, 하고 있는지 안 있는지, 즉 세력의 흔적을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첫 번째가 뭐예요? 추세고, 두 번째가 지지라인이죠. 이 부분들을 체크를 해 놓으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네들이요, 여기에서부터 어디까지 갔던 애들이에요? 자, 삼천구백구십 원, 사천 원까지도 갔던 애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천이백 원이면 고점 라인입니까? 저점 라인입니까? 저점을 여기로 잡을게요. 여기로. 어? 코로나 때. 응? 코로나 팬데믹 때 여기로 잡겠습니다. 이렇게. 코로나 팬데믹이 터지기 전에 요 자리가 터졌던 자리죠? 터지기 전 자리가 요 자리예요. 요 자리까지 내려왔다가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대한해운 그 전에 이전 영상에서 분명히 언급드렸어요. 여러분 요거요, 지금 요렇게 돼 있을 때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을 때 지금 현재 코로나 팬데믹이 발생하기 전 자리가 요 자리였거든요. 요 자리까지 지금 충분하게 조정을 받았다. 지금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 그죠? 요 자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대한해운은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입니다 라고 언급을 드렸던 거고, 그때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 이만큼 수익권이죠. 근데 여기서 끝날 거냐 이거예요. 끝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왜? 지금요, 우상향 패턴을 만들어놨는데 요 패턴이 있죠, 여러분. 상승, 횡보, 상승, 횡보, 요러한 패턴들이 나오는 거예요. 예전에 우수 에이엠에스를 보시면은 차트가 비슷할 거예요. 자, 우상향으로 틀어놨다고. 요렇게 틀어놨어요. 그런데 지금 추세 뚫렸죠. 이 하다, 하락하고 있는 추세, 요 추세 라인을 지금 뚫렸잖아요. 여기를 지금 저항을 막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더 빠졌어야지. 얘가 이렇게 빠졌어야 되는데 단기, 단기 저점을 올려가다가 오늘 눌린 거예요. 금요일날.
근데 거래량이 나온 게 많습니까? 만약에라도 이 추세를 얘네들이 뚫어버렸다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추세 라인을 못 뚫고 음봉으로 삼 점 사 퍼센트가 빠질 정도면요, 여기에 들어갔던 물량들 다 튀어나왔어야 돼요. 여기에 있던 물량들. 나오는 물량이 없잖아요. 뭐예요? 아주 작은 물량으로 눌러놨다라는 얘기입니다. 중동 지역의 리스크가 계속되면서 실질적으로 지금 해운주들의 움직임들을 보았을 때 굉장히 좋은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기술적인 자리이다 보니까 지금 개인들이 자꾸 따라 붙는 거죠. 오늘도 개인만 샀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때요? 어, 해운 관련주들에 대해서 관심은 있는데 이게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된다. 자, 그래서 라인을 요렇게 잡으시고요. 월요일날 우리 오픈방에서 같이 대응할 거예요. 라인을 요렇게 잡으시고, 그죠? 오늘 종가도 하나, 하나 선 이렇게 잡아 놓으시면 더 좋겠죠. 그러면 요 라인대에서 우리가 대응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잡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어, 대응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나와요. 저라면 라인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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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잡고요. 어, 요렇게 요렇게 잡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의 시가, 어제의 시가예요. 목요일 날의 시가를 저는 기준으로 잡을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요 영상 보신 분들은 우리 이 방으로 오세요. 오픈방에 오시면 제가 아침서부터 계속 여러분들한테 뭐 해드려요? 어, 브리핑도 올려드리고 종목도 들어가고. 오늘 보세요. 오늘 우리 같이 이거 브이아이 걸렸는데 오늘 다 같이 들어갔죠? 음. 포스코 인터내셔널 시초가에 들어가셔라. 어, 그래갖고 오늘 다 수익 냈습니다. 맞죠? 포스코 인터내셔널 보세요. 정확하게, 그죠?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실 분들은 오픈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제가 오픈방 입장 방법 어, 어떻게 들어오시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무료예요. 무료니까 오셔가지고 공부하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오픈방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이 옆에 있는 방으로 들어오시는 거 제 채널이죠. 예, 보시면 넥스틸 이거 상한가 먹었는데 이것도 좋아요도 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예.
두 번째 패턴.
어. 그러니까 같이 공부하면서 매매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방 들어오시는데 어디로 들어오시냐면 영상에서요, 여러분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영상을 하나 딱 클릭을 하시면 여기 더보기 여기 있죠.
한 천백 원 전후에서 시작을 한다.
자, 요거 야, 요거 클릭하시고 요 번호 누르시면 입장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래서 요거 클릭하시고 나서 입장을 하시면 되시는데, 중요한 거는 몇 번을 누르셔라 입장하셔갖고 칠 번 눌러주세요. 칠 번 안 누르시면 내보내기 합니다. 광고쟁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크로를 통해 가지고 광고쟁이들 들어오기 때문에 광고쟁이들 걸러내려고 하는 거니까 요거 여기 더보기 설명란에 요거 클릭, 요거 클릭하시고 입장 코드 누르시면 입장됩니다. 그리고 나서 뭐예요? 어, 이렇게 칠 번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계속 수익을 좀 내고 있고요. 제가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하고 계속 같이 매매하면서 우리 지금 수익 매일같이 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오픈방에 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까도 보여드렸는데요. 계속 이렇게 수익 내고 있어요. 어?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공부, 오늘, 오늘 들어간 거죠. 오늘. 그래서 이렇게 수익 내고 있으니까 요 방으로 입장하실 분들은요, 어, 더보기 설명란에서, 더보기에서 설명란에서, 어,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하시고요. 음, 그래서 주말에는 톡을 좀 많이 하지 마시고, 다른 분들 다 쉬시니까 주말에는 톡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칠 번이라고 하는 숫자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내보내기 안 합니다. 인원 많은 거 안 좋아해요. 소수정예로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입장하셔가지고 칠 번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식이라고 하는 게요, 여러분. 어, 예측하는 영역이 아니라 대응을 해야 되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어, 이, 이 대응 전략을 만들어 놓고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공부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날이 덥습니다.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매니저였습니다.